수수꽃다리 조소영. 땅속 도토리도 우쭐 헤집고 나오는 4월은 콩닥이는 처녀 가슴 떨리는 꽃술이다. 공원의 나무들 햇살과 줄넘기 하다가 봄의 푸른 심장에 안겨 연보라 꿈을 키운다. 한가로이 졸고 있던 옆 벤치도 깊은 향이 앉았다. 별똥별이 꽃피처럼 내려와 허공에 자리 잡은 듯 판타지 별무리가 반짝인다. 내 어릴 적 묵은 밭 높은 곳에 메어둔 수수 닮은 꽃이여, 나의 꿈이여. 수수꽃다리는 물푸레 나무과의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. 원래 우리나라 황해도, 평안남도, 함경남도 지역에 분포한다고 합니다. 남한에는 간혹 정원수로 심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꽃은 4월에 핍니다. 수수꽃다리 영문명을 보면 우리나라 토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흔하게 보는 라일락은 유럽 남동부 원산이라고 하며 토종 수수꽃다리와 조금 다릅니다. 연보라빛 수수꽃다리 꽃 감상합니다. 수수꽃다리 꽃말은 회상, 우애, 기쁨입니다. 수수꽃다리 꽃 감상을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